예, 오늘은 히브리서 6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설렘, 성장, 매일의 영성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기독교 신앙을 다르게 표현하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까? 아마도 가장 적절한 표현 중에 하나인 것은 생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독교 신앙이 뭐냐? 생명이다. 기독교 신앙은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생명력을 잃어버렸다면 이미 그때부터 기독교 신앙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왜 많은 이들이 교회를 떠납니까? 여러 가지 그들은 이유를 대고 있지만 사실 생명의 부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으니까 떨어져 나가는 건 시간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팔과 다리, 우리의 모든 지체가 뭘로 연결되어 있어요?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붙어 있지요. 팔이 근데 이게 생명 연결이 안 돼 있다, 죽어 있다, 남의 거 갖다 붙였다 그러면 아무리 본드로 쳐 발라 붙여도 떨어지는 건 시간 문제라는 것입니다. 생명이 넘치는 신앙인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생명 있는 신앙의 특징이 뭐냐? 오늘 그것을 좀 살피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설레임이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생명이 있는 자만 설렐 수 있다는 거예요. 설렘이라는 것은 뭐냐? 생명 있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엄청난 은혜이고 특권이라는 거예요. 죽어있는 자가 설렐 수 있나요? 아니죠. 살아있는 자만 설렐 수 있는 거예요. 시퍼렇게 살아있는, 누구 표현대로 시퍼렇게 살아있는 자는 늘 그 안에 뭐가 있냐면은요, 설렘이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다 죽어가는 중환자실 다 죽어가는 환자들 설렘이 있습니까? 설렘이 없지요. 예수님께 대해서도 살아있는 자는 예수님께 뭐를 느끼냐면 설렘을 느낍니다. 기도가 설레이고요, 예배가 설레이고, 찬양이 설레이고, 말씀이 설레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대하여 죽은 자들은 뭐가 없어요? 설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다 떠나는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4절에서 6절 한번 읽어볼까요? 4절에서 6절. 자, 그들 한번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읽어보겠습니다. 4절부터 6절까지 다 같이 시작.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아멘. 자, 여기 보면 한 번 빛을 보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았다 그러죠. 또 성령에 참여한 바 되었다라 그러죠. 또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도 맛보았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한 번 뭐 했다는 거예요? 설레었다는 거예요. 한 번 설레었다는 거예요. 감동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6절에 보니까 다시 어떻게 됐다고요? 다시 6절 처음에 뭐라 그래요? 타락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타락했습니다. 한번 설레었습니다. 한번 감동이 있었어요. 은혜를 맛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타락하게 됐다는 거예요. 설렘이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더라고요? 예수 버리고 다시 유대교로, 다시 세속화로 나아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설렘을 사는 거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똑같은 기능의 물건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인터넷 검색하면은요, 엄청나게 많은 제품들이 다 나오게 되어지죠. 그런데 그 많은 것 중에서 우리는 무엇을 골라 삽니까? 뭐를 사요? 결국 설레게 하는 물건을 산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결혼기념일이 나서 우리 사모님께서 상설에 가서 정장 한 벌을 해주셨습니다. 괜찮죠? <laughs> 그래서 이것저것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옷을 골랐는데 제가 어떤 옷을 골랐을까요? 어떤 옷을 골랐을까요? 마음에 드는 옷. 그게 뭐예요? 설레는 옷이잖아요. 보기에 아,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설레는 거잖아요. 입어봤을 때 나를 좀 멋지게 해주는 것 같은데, 이게 설레는 거잖아요. 그런 옷을 골라 다녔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상설 매장이라서 사이즈가 다 있지 않더라고요. 제가 마음에 드는 옷들마다 사이즈가 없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살이 쪘는지 사이즈가 하나도 안 맞아가지고 결국에는 내가 설레는 옷을 못 고르고요, 사이즈에 맞는 옷을 골랐습니다. 사이즈에 맞는 옷이 뭐가 있나요? 해서 고른 게 이 옷이 됐어요. 그러니 오래간만에 <laughs> 갔는데 좀 아쉬움이 있겠죠. 그러나 어쨌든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요, 살아있는 존재를 움직이게 하는 게 뭐냐? 설렘이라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제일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지만 이 설레임을 회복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경에 여러분 설렘이라는 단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지는 않지만 되게 비슷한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처음 사랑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처음 사랑. 요한계시록에 보면은요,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 중에서 첫 번째 편지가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 그때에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실 때 뭘로 책망하시냐면 너희가 뭐가 없대요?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 사랑이 뭐예요? 설레임이잖아요. 하나님께 대한, 예수님께 대한 설레임을 상실한 교회, 에베소 교회였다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거기를 보면은요, 에베소 교회가 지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단자들을 드러내고 분별하고 그들 용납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니까 지식이 있었다는 거죠. 그들 교회는 부지런한 섬김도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않았다라고 주님이 칭찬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 정도 있으면 되게 완벽한 교회 아닙니까? 지식도 있고 열심도 있었어요. 거의 완벽하잖아요. 근데 뭐가 없었다고요? 처음 사랑, 설렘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때 이것을 가지고 주님이 크게 책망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설렘이 없다는 건 아무리 지식이 있어도 결국엔 시간 문제라 그랬죠. 예수님 어떻게 됩니까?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주님을 배반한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뭐부터 물어보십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거 다르게 말하면 뭐예요? 너 아직도 설레니? 그거죠. 네, 주님 사랑합니다. 저 주님 설렙니다. 됐어, 그러면 가자. 이 주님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새벽에 이제 아가서를 보고 있습니다. 아가서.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의 서로에 대한 감정, 거기 다 기록이 되어 있지요. 근데 그 감정을 요약하면 뭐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까? 설렘이에요. 사랑이고 설렘이에요. 그래서 더 보고 싶어하고 더 같이 있고 싶어하고 더 안고 싶어하고 또 안기고 싶어하고 상대의 냄새 맡고 싶어하고 헤어지기 싫어하고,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와 원하시는 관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설레는 관계를 주님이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언가에 설레기 시작하면 거기서 되게 강력한 힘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고등학교 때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면, 다른 판단하지 마시고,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면서 어떻게 오토바이 타는 걸 좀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친구의 오토바이를 한동안 제가 맡아서 보관하게 되었던 적이 있었는데, 근데 이게 오토바이 타는 게요, 되게 재밌는 거예요. 설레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되느냐? 집에 보관하고 있는 동안에 평소에 하지도 않던 심부름을 알아서 막 하게 되는 게, 뭐 시킬 거 없어요? 뭐 심부름 할 거 없어요? 왜요? 그거 타고 나가려고. 그래서 그거 한 번이라도 한 바퀴라도 돌려고. 그러니까 심부름 없으면 어디를 갈까요? 제가 그때 후암동 남산 아래 살았었는데, 갈 데 없으면 남산 도서관 가니까 오토바이 타고. 왜요? 책 빌리러 가는 게 아니고 오토바이 타고 한번 이렇게 돌아보려고. 남산 도서관, 용산 도서관 뭐 그렇게 돌아다니게 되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게 재밌고 설레니까. 여러분 우리도 좀 예수님께 대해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설렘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없나? 날짜를 세고 평소에 가지도 않던 새벽에도 일어나서 좀 가서 기도하고 찬양도 찾아 듣고 말씀도 짬짬이 읽고 좀 그렇게 주님과 설레이는 동행을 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설렘을 잃어버리면은요, 언젠가 시간 문제라 그래서 반드시 주님과 멀어지는 일들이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설레임을 회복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토픽입니다. 그러면 설렘이 상실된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설렘을 잃어버린 이유가 뭐냐? 다른 거 아닙니다. 성장이 없어서 그래요. 성장이 없어서. 자, 1절과 2절을 보겠습니다. 1절과 2절. 자, 히브리서의 편지를 받는 자들이 지금 한번 빛을 보았지만 다시금 떠나려고 할 때에 그들의 문제점이 뭐였냐 지적해주고 있는데 1절과 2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그리스도의 도에 뭐를 버리고?
뭐를 버리래요? 초보를 버리고 어디로 나아가라? 뒤에 보니까요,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뭐를 버리고? 초보적 수준을 버리고 어디로 나아가자? 완전한 대로 나아가자. 무슨 말입니까? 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히브리서의 편지를 받는 그 공동체 문제가 뭐였냐? 설렘을 잃어버린 건데 왜 설렘이 없어졌느냐? 너희가 성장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장이 없으면 생명은 지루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설렘을 다 잃어버리게 되어서요, 결국에는 멈춰버리게 되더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히브리서의 배경은요, 기독교로 개종했다가 유대인들이 기독교로 개종했다가 다시금 그 설렘을 다 잃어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겠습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러면 안 된다고 쓴 편지가 히브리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했냐라고 하는 거예요. 왜 돌아가려고 합니까? 뭐가 없으니까요? 설렘이 없는 거예요. 아까 본 대로 분명 처음에는 빛도 받았어요. 은사도 경험했어요. 설렘을 경험했어요. 그런데 이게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성장하지 못해서 설렘을 상실해버렸어요. 여전히 초보적 단계에 있으니까 설렘도 없고 흥분도 없고 재미가 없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엄청난 은혜와 은사를 한번 맛보았지만 다시 세상으로, 유대교로, 세속주의로 돌아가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많은 이들이 신앙생활 5년, 10년 하다가 다시금 세속으로 돌아갑니까? 제가 뭐 가끔 보는 유튜브 안에서는 우리의 종교는 세속주의다 뭐 이러더라고요. 그 오늘날의 우상이죠, 세속주의가. 그 이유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성장이 없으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남는 게 의무와 책임밖에 없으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 금방 지쳐 쓰러져 그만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제가 기타를 처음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처음 하니까 설레지 않았겠어요? 너무 재밌고 설레는 거예요. 저는요, 특이하게도 기타를 배우기 시작하면서 찬양기도를 같이 했거든요. 근데 못하지만 바로 기타를 들고 섰습니다. 그래서 찬양곡을 짤 때에 제가 연주 가능한 곡 중심으로 짠 거예요. G 코드, E 마이너, D, C 요 딱 4개 코드만 되는 그 진행이 되는 곡들 있잖아요. 그래서요, 또 그거를 감당해야 되니까 연습을 하고 또 연습하고 계속 연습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한참을 연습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이 되니까요, 이게 성장이 멈추게 되는 시점이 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뭐가 없어져요? 설렘이 사라지는 거예요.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이제 조금 더 전문가에게 교육을 받고 전문가 레슨을 받아야 더 성장할 수 있는데 맨날 똑같은 것만 치니까요, 성장이 멈춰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많이 연습하지 않고 설렘도 사라지고 기타 자주 치지 않게 되어지고. 여러분, 저기 있는 제 기타가 보이시죠? 요 앞에 있는 거 말고 저기 있는 기타가요, 그래도 150만 원짜리 기타입니다. <laughs> 저기에.
저걸 처음 샀을 때 얼마나 얼마나 설레었겠어요. 맨날 닦고 하드케이스에 넣고 줄도 갈아주고 습도가 중요하니까 습도 관리 철저히 해주고. 근데 이 기타에 대한 설렘이 사라지니까 지금 보십시오. 그냥 방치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성장이 어느 순간 멈춰버리니까요. 더 이상 성장하지 않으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설렘이 사라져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계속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성장이 뭡니까? 우리가 성장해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의 성장이 뭐냐라고 했을 때에 다른 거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깊어지는 거예요. 그 성장이 없으면 우리들도 예수님께 대하여서 설렘을 잃어버린다니까요. 자, 1절에 우리가 읽어봤는데 이 히브리서 수신자들의 성도들의 문제가 뭐였냐? 결국은 여전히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가운데 있어서 성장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러면 그들이 머물러 있었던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적 단계가 뭐냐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1절 한번 보겠습니다. 1절, 2절까지 한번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그 다음부터 시작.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아멘. 여전히 그들이 성장하지 못하고 초보적 단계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죽은 행실을 회개함이라고 하는 단계에 머물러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단계입니까? 죽은 행실을 회개함. 그냥 도덕적 윤리적 삶을 말하는 거예요. 기독교로 개종을 했는데 그냥 그들의 삶이 어디에 머물러 있었냐면 도덕적 윤리적 삶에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기독교인이 되었으니까 이제는 죄는 짓지 말자, 술 끊자, 담배 피지 말자, 음란을 피하고 건전하게 살자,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살면은 어떻게 돼요? 재미없죠. 또 하나님께 대한 신앙, 여기에 머물러 있으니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신앙. 우리가 이 뉘앙스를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뉘앙스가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 신에 대한 신앙은 있는데 누구에 대한 신앙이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은 있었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어떤 신앙이 없었다고요? 예수님께 대한 신앙이 없었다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신앙, 그러니까 복 주시고 형통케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능력 주시는 그 하나님은 알고 있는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수에까지 이들이 이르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거를 요즘에 뭐라 그럽니까? 기복신앙이라 그러죠. 예수 복음은 없이 뭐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형통케 하신다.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 지켜주신다. 요것만 남으면 이게 기복신앙이 되는 거죠. 그랬다는 거예요.
또 세례들과 안수, 이게 뭡니까? 의식적 신앙. 종교적 의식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예배당만 밟는 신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세요. 1절, 2절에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이들에게 뭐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다시 유대교로 돌아간다 그러죠. 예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기독교 안에 진정한 매력과 설렘을 느낄 수 있겠냐는 거예요. 기도도 했습니다. 예배도 했습니다. 도덕적, 윤리적 삶도 살았습니다. 그런데 뭐가 없었습니까? 십자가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더 깊어지지 못하죠. 그러니 성장하지 못하죠. 그러니 감격이 없지요. 기독교의 참 은혜와 능력을 모르지요. 그러니 차라리 유대교로 돌아가자. 뭐 별 다를 게 없네. 별 능력 없네. 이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몇 년 전입니다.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기독교 인구가 한참 줄어들 때에, 요즘에 또 조금 늘었다 그러죠. 기독교 인구가 한참 줄 때에 천주교 인구가 그때 당시에 좀 늘었습니다. 그때 많은 이들이 왜 기독교를 떠나 천주교로 갔는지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때 그들이 기독교에서 천주교로 옮긴 이유가 뭐였냐? 기독교는 너무 시끄러웠다라고 하는 거예요. 찬양도 시끄럽고 막 이렇게 뭐 땅땅땅땅 되니까 <laughs> 기도도 시끄럽고 막 되게 시끄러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교리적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되게 피상적이고 사실 의미 없고 가치 없는 이유를 붙들고 개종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기독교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와 능력에 대해 깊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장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다 응답하십니까? 다 응답하십니까? 아니잖아요. 때로는 no 하시잖아요. 안 돼, 임마. 병 고쳐달라 하시면 다 고쳐주십니까? 아니죠. 성공시켜달라고 하면 기도하면 다 성공시켜주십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렇다고 신앙 버리고 떠날 거냐는 거예요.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왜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으니까. 기도 응답 혹 안 해주셔도 뭐가 있으니까요? 예수님의 놀라우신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이 있잖아. 이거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여기 있어야 할 이유는 너무도 충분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으로도 내가 헌신하고 내가 예배하고 내가 주님을 찬양할 이유는 너무도 충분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카톨릭 유대교 세속주의로 내가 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알기 때문에. 그런데 이 십자가를 모르면, 예수님에 대해 깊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 응답 없다고 떠나죠. 고난이 왔다고 떠나죠. 예배가 심심하다고 떠나고, 시끄럽다고 떠나고, 성도들이 착하지 않다고 떠나고. 보세요. 이게 히브리서 수신자들의 문제였고 오늘날 우리들의 문제도 이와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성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깊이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설레는 거죠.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아까 읽은 4절에서 6절 읽었잖아요. 뭐 성령의 은사도 있고 빛도 경험하고. 근데 가만히 보면 여기에 뭐가 빠져 있어요? 그들이 경험하지 못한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십자가 은혜, 이건 없어요. 그러니까 뭐 기도 응답도 받은 것 같아요. 감동도 받은 것 같아요. 뭔가 성령의 은사도 체험한 것 같아요. 방언도 하고 불도 내리고 귀신도 쫓고 막 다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들의 공동체에 부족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경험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맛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 몬타누스라고 하는 이단이 있었거든요. 몬타누스의 특징이 뭐냐? 난리가 났어요. 기도하면 막 그냥 병 고쳐주고요. 방언이 터지고요. 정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근데 거기에 뭐가 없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없었어요. 나중에 몬타누스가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고 나중에 뭐지 이상이 이 땅에 종말이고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했다 거짓말 쳤다가 그게 발각돼가지고요. 자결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보세요. 은혜와 능력을 맛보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경험하지 못하니까 다시 타락하잖아요. 다시 돌아가잖아요. 저는 정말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능력 붙들기를 바랍니다. 기도 응답도 좋고 형통케 하시는 은혜도 좋고 다 좋지만 정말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도말하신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깊이 아는 그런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설렘은 회복되는 거예요. 그렇게 성장 속에 설렘 속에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그러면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성경 말 그대로 표현하면 흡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7절. 7절 보겠습니다. 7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복을 받고 아멘. 자, 여기 보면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뭐하여? 흡수하여. 땅은 뭐 우리들을 말하는 거겠죠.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며 하나님께 복을 얻더라. 성장을 위해 필요한 게 뭐냐? 흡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를 흡수해야 됩니까? 뭐를요? 여기 보니까 뭐라고 나와요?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자주 내리는 비가 뭐죠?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언제 모였습니까? 언제 모였어요? 사도행전에 보니까 매일 모였다 그러죠. 그죠? 매일 초대교회는 매일 모였습니다. 그리고 매일 모여서 뭐를 했지요? 기도 매일 하고요. 말씀 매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주 내리는 비는 뭐를 말하는 거예요? 매일마다 선포되는 말씀을 흡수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히브리 성도들이 뭐를 하지 않았다고요? 이 말씀을 흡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이 없었고, 그래서 설렘을 잃어버렸고, 더 이상 그리스도 예수 안에 깊이 가운데 나아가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서신을 쓰는 서신을 쓰는 기자가 너희가 흡수해야 된다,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흡수하지 않아서 이들이 성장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흡수가 뭘까요? 제가 원어를 찾아봤습니다. 헬라어로 보니까 πίνω인데요. 왜 흡수라고 표현하는지 모르겠어요. 마시다, 드링크라는 뜻입니다. 드링크. 그러니까 이제 좀 이해가 되죠. 마시지 않으니까 성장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먹는데 어떻게 애가 자랍니까? 어떻게 키가 크고 살이 찌고 뼈가 강화될 수 있습니까? 좀 먹어야 마셔야 크고 찌고 성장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언제 먹으라고요? 언제 마시라고요? 언제요? 뭐라 그래요? 7절에 자주 내리는 비라 그러잖아요. 자주 먹으라는 거예요. 자주 마셔라. 매일 마셔라. 그래서 저는요, 이 평일 예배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주일만 말씀 듣고 신앙이 자라요, 안 자라요? 주일 11시 예배, 1시간 예배 듣고 안 되죠. 선데이 크리스천, 성장한다는 말 별로 못 들어봤습니다. 거기엔 성장이 없습니다. 그거 그냥 연명하는 거죠. 앰부 달고 연명하듯이 겨우 숨쉬는 것 수준이지 절대로 주일 예배만으로는 성장할 수 없다는 거예요. 뭐가 중요하냐? 매일의 말씀이 진짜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주 내리는 비를 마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일주일 내내 굶다가 하루에 몰아서 다 먹으면 그 성장합니까? 아무리 좋은 거 많이 먹어도 그렇게 먹으면요, 오히려 탈나지요. 어떻게 먹어야 돼요? 매일 주기적으로. 많이 안 먹어도 매일 먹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장하고 강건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진짜 기독교 영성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일 영성 아닙니다. 평일 영성이라는 거예요. 주일 영성은 그냥 베이스죠. 평일 영성이 사실 좌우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도 언제 많이 해야 됩니까? 주일날 많이 해야 돼요? 평일날 많이 해야 돼요? 평일날 많이 해야지요. 주님이 뭐라 그러세요? 사람들이 주님께 와서 왜 당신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 그러세요? 야, 혼인잔치에 가서 금식하냐? 신랑과 같이 있는데 금식할 필요가 뭐가 있니? 누려야지, 기뻐해야지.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건데 그때 가서 금식하는 거야. 주님이 그러시죠. 무슨 말입니까? 주일은 신랑과 함께 있는 날, 천국잔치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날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예배하고 교제하고 섬기고 그러는 날이잖아요. 반대로 평일에는 세상에 있을 때에 영적으로 싸워야 되잖아요. 견디고 오래 참아야 될 바로 그곳에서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금식하고 더 많이 신음하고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주말 영성이 아니라 어떤 영성이라고요? 평일 영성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매일의 말씀 생활, 매일의 기도 생활로 진짜 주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생명력 있는 신앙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설레임이 있어야 된다. 설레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계속하게 된다 그랬죠. 설레면 이상한 힘이 나옵니다. 왜 자꾸 교회를 떠납니까? 설렘이 없어서 그런 거죠. 처음 사랑을 잃어버려서 그렇습니다. 이걸 다 회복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왜 설렘을 상실했을까요? 성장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지요. 성장할 때에 설렘이 유지됩니다. 성장은 뭐냐? 그리스도에 대해 깊어지는 거. 성령만 알고 성부 하나님만 알면 안 된다 그랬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아야 정말 그 깊이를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진정한 성장입니다. 그것을 위해 날마다 흡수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흡수해야죠. 매일마다 평일의 영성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 그랬어요. 주일에는 뭐하고? 정말 기뻐하고 누리고 교제하고, 평일에는요 다 기도하고 말씀으로 우리를 강건하게 채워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생명이 넘치고 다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 부를까요?